머레이와 진드기 청소기 비교 후기입니다. 해충 박멸, 과연 효과는? 솔직한 사용 경험과 결과를 영상에서 확인하세요. 5위입니다. 머레이 초음파 해충 퇴치기, 놀라운 할인 혜택, 바퀴벌레, 쥐, 해충 걱정 끝. 45% 할인으로 쾌적한 환경을 만들 기회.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침구 속 집먼지, 진드기 걱정 이제 그만. 7,800원의 놀라운 가격으로 침구 청결을 책임지는 깔끔이를 만나보세요. 쾌적한 잠자리를 위한 필수템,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3위입니다. 침구 속 집먼지 진드기를 시원하게 청소해줄 특별한 기회. 강력한 집진력을 가진 진드기 청소기를 놀라운 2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쾌적한 잠자리를 이제 부담없이 경험하세요. 2위입니다. HORIZON 다용도 무선 청소기가 놀라운 가격으로 45% 할인 혜택으로 48,000원에 만나보세요. 4 in 1 기능과 4종 브러쉬, USB 충전 방식까지 가정과 차량 모두 깨끗하게. 1위입니다. 놀라운 혜택, DS 무선 침구 청소기로 쾌적한 잠자리를 만들어 보세요. UV 자외선 살균으로 진드기 걱정 없이 깨끗하게 81% 놀라운 할인가로 13,590원에 만나.